누구보다 간절히 바라던 유학의 꿈은 내겐 너무 멀고 비싼 꿈이었다. 그렇다고 그냥 손 놓고 가만히 있을 순 없잖아? 나는 그때부터 열심히 돈을 모으기 시작했다. 어릴 때부터 피아노를 쳐서 그런가 유럽에 대한 동경심이 엄청났다. 언젠가 대학 졸업 후 유럽으로 가서 꼭 피아노 공부해야지 이 꿈을 어릴 때부터 키워왔다. 하지만 세상을 더 알아갈수록 내 상황을 더 객관적으로 보게 될수록 나에게 유럽 유학은 너무나 멀고 비싼 꿈이란 걸 알게 되었고, 졸업 후 처음으로 내가 깰 수 없는 벽을 마주한 기분이었다. 이때까진 내가 열심히 하면 다 됐잖아. 나는 정말 열심히 살았어. 이것까진 내가 너무 많이 바라고 있는 걸까? 이런 생각을 한참 동안 했었고, 인스타에 올라온 친구들의 유학 게시물들을 볼 때마다 가슴이 철렁거렸다. 너무 부러워서. 나는 더 잘할 수 있는데, 나는 나가면 정말 잘할 수 있는데 라는 생각에 내가 내 자신을 갉아먹는 것 같았다. 졸업 후 나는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되었다. 앞으로도 내 뼈와 살을 깎아 내가 원하는 길로 가야 할지, 아님 나의 꿈은 조금 내려놓더라도 돈을 벌며 이때까지와는 조금 다른 삶을 살아갈 것인지. 그때 이런 생각이 들었다. 남들보단 조금 늦게 가더라도 지금 당장은 내 꿈과 멀어진 것처럼 보이더라도 내가 언제든 돈만 있다면 유학을 갈 수 있는 게 아닌가. 꼭 20대가 아니라도 괜찮잖아. 그래, 나는 내가 하고 싶은 걸 하며 살아야 해. 이 생각이 내 머리를 지배하게 되면서 난 앞으로 돈을 모으는 데 집중하자라는 생각이 들었다. 그리고 이때까지 모아둔 돈으로 한 달간 유럽 음악 캠프를 다녀오자. 내가 10여 년간 유럽을 동경해왔으니 그 땅 한번 밟아보자라는 생각이 들었다. 그렇게 나는 대학교 4년 레슨하며 모은 돈을 털어 생애 첫 유럽을 가기로 결정했다. 그런데 이게 웬걸? 그때 나를 좋게 봐주신 교수님 한 분이 그 음악 캠프에 추천서를 써주신다는 것이었다. 그럼 음악 캠프 비용을 장학금으로 대체할 수 있게 되는 것이다. 정말 사람이 간절히 바라면 그쪽으로 길은 열리는구나 이때 또 한 번 느끼게 되었다. 그렇게 도착한 독일 프랑크푸르트 공항. 15시간 긴 비행으로 너무 지쳐 있었던 나였지만 온통 독일어로 도배된 이 나라를 보니 내 스스로가 너무 멋지고 대견했다. 결국엔 이렇게 유럽을 와보는구나. 클래식의 본고장을 내가 결국엔 왔구나. 사실 유럽 여행, 누군가에겐 그렇게 큰 경험이 아닐 수도 있다. 누군가에겐 늘 오던 나라, 도시일 수도 있다. 하지만 나에겐 그 의미 자체가 달랐다. 피아노를 시작하면서부터 늘 꿈꿔왔던 내가 그곳에서 피아노를 친다는 상상을 수백 수천 번을 했던 그 유럽. 거기에 지금 내가 있다니 꿈만 같았다.
음악 캠프와 유럽 여행은 상상했던 것 이상이었다. 음악을 하는 전 세계 친구들과 어울리며 서로의 연주를 감상하고 젤라또를 먹으며 산책하고 거리에서 연주하는 사람들을 보고 있는 것만으로도 나는 너무 행복했다. 3주간 여기저기 다니며 정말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고 내가 생각지도 못한 경험들을 하며 나는 많은 것을 느끼고 왔다. 그리고 그때 다짐하였다. 내가 몇 살이 되던 꼭 여기에 공부하러 다시 올 것이라고. 30이던 40이던 내 의지만 꺾이지 않으면 꼭 할 수 있으리라 생각한다. 아직도 난 그 꿈을 간직한 채 살아간다. 2년 전 나의 꿈의 나라였던 그곳에서 내가 보고 듣고 느꼈던 것들이 아직도 생생하다. 요즘 꿈이 없는 20대가 많다는 이야기를 들었다. 내가 좋아하는 걸 알고 하고 싶은 게 있는 삶은 정말 풍요롭다. 생기가 넘친다. 나는 돈은 없지만 항상 희망은 있다. 내 삶은 항상 그랬던 것 같다.